나는 도우미. 이번에 여행 갈 돈이 필요해서 이곳에 일일 알바를 하러 왔다. 잘할 수 있을까? 어, 이거, 이 알바 잘할 수 있을까? 아, 일단 빨리 가보자. 어? 사람인가?
어, 너 혹시 그 이번에 알, 네, 우리 가게 알바로 온다는 그놈인가?
그놈 아니고 사람이에요. 안녕하세요.
어, 그래, 난 스티브야.
아, 스티브시군요.
어, 그래, 난 스티브야.
와,
물론 다이어트 했어.
와,
영화에 나오는 거랑 좀 많이 다르지?
와, 스티브다.
넌 우리 가게에서 이제 용암치킨을 팔아야 해.
음,
무려 이 호점이라고? 여기서 잘하면 이제 이 호점을 줄 테지만 이미 하겠다고 한 놈이 있어가지고 너는 뭐 일일 알바하는 거니까 뭐 신경 쓰지 말고.
미,
여기는 내가 무려 몇 원 썼더라? 여기 지었는데? 어, 얼마 안 썼네. 거의 천만 원 정도 써가지고 만든 곳이야. 혹시라도 망가진다 해도 너 천만 원 내야 되는 거 아니지?
네.
그리고 너는 그냥 닭 열다섯 마리만 팔아라. 이 아래에 있어. 여기 진상퇴치용 저기는 검도 있어.
오.
그리고 물병. 혹시 이상한 손님이 왔을 때 뿌리도록.
아, 근데 왜 이 호점이에요? 일 호점 가고 싶다.
일 호점은 일 일 알바가 아니라 오 일 알바해야 되죠.
어, 좋은데?
근데 거기는 하루에 치킨을 천 마리 팔아야 해.
어, 안 돼. 근데 얘기할, 말, 그, 여쭤볼 게 있는데, 지금 얼마예요?
응. 시급?
네.
시급까지 지세냐? 그냥 너 여기서 일 잘하면 내가 백만 원 보내줄 거야.
오!
잘해라. 그 대신 망가진 거 하나라도 있을 때마다 십만 원씩 깎습니다.
찐 선물.
선물이 아니지. 그러면 잘 가게 하고 혹시라도 문제 있으면 나한테 말하라고.
네. 네.
야호, 난 여행 간다.
어, 저 못생긴 녀석, 키키키.
못생겼다고 한 거 다 들었어.
어, 저건 뭐지? 아무튼, 저 스티브는 못생겨서 가짜 스티브였죠, 백 퍼센트. 살이 있을 리가 없어. 아, 살이 없을 리가 없어. 그럼,
뭔 소리야. 다이어트 했다고 초반에 말했잖아. 저, 저기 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 여기 그 용암치킨은 무슨, 난 여기 약탈하러 왔다 이 자식아.
나가, 나가, 나가.
와! 아, 아, 왜 때려?
이거나 먹어.
아, 형님, 그래 그래 그래, 그래. 님이 왜 부하가 되겠어. 여기 오만 원 낼 테니까 약간 저 보내주세요. 님이 아래로 들어가게 해주세요.
아, 네, 잠시만요, 고객님.
에, 저 손님 아닌데요.
하하하하, 다섯 개 만들어 드릴게요.
음, 이거 왠지 실수할 것 같은데 이 사람.
<laughs>
뭐, 근데 저 필요 없다니까요. 근데 노래도 안 불러주네.
네, 맞아요.
아, 나 진상이었지?
<laughs>
아, 그러면 안녕히 계십시오.
자, 난 한숨 자야지. 손님도 안 온당. 자기 좋다. 냠냠냠. 아이고, 아이고, 벌써 한 시간을 잤네. 손님 밑에서까지 한 명도 안 온 게 대박이다. 아이고, 여기 이 호점에 잘 안 팔리나 보네. 아이고, 사장님 진짜 불쌍하시다. 하하하. 아이고, 근데
여긴가?
어우,
<laughs> 여기가.
나가.
<laughs>
진상이다.
손님한테 물병을 뿌리다니 지금 뭐 하는 거예요? 저 여기 한 마리 사러 왔어요.
자, 눈 싸겠으니까 오천 원만 더 주세요.
어? <laughs> 그게 뭔 소리예요?
아,
저 신이에요. 저 아폴로예요.
아유, 신신.
아빠 아폴로는 다른 놈이구나. 어, 나 누구지? 어?
아폴로? 아폴로는 그 과자 아니에요? 그 불량식품?
뭔 소리예요? 어이씨, 이거 먹고 빨리 저기 가라는 건가?
<laughs> 빨리 가세요. 못 불러줬어요. 자, 나가!
어이씨, 저런 놈. 내가 다음에 다른 놈 여기다가 불러버릴 거야. 저기 미노타우로스, 너 저기에 가가지고 깽판 좀 치고 와라. 어, 알겠다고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, 내가 복수할 거야.
진짜 이상한 사람이네. 응?
여러분, 시청자 여러분들, 여러분들, 제가 여기가 그 용암치킨 가게라고 하죠. 저기요, 한 마리만 주시면 제가 여기 광고해드릴게요. 한 마리만 뭐, 공짜로죠. 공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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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짜.
어딨지? 사기꾼. 자, 랄랄랄라바 지지지지 게이즈 태호의 용화.
아니, 한 마리를 무료로 달라니까요. 아니, 그냥 한 마리 사겠습니다. 빨리 내놔.
음, 자, 합니다. 저는 어 맡겨주셨고, 자,
빨리 줘!
아, 잘못했다.
아이씨, 안 주네. 이렇게 빨리 안 주네, 씨.
나가.
내가 뭔 짓 했는지 너 못 봤지? 너 저기, 저거 봐봐. 뭔 짓이 일어난지 보라. 아이, 죄송, 죄송합니다.
아, 진짜 나 봤어. 저거 어떻게 사장님도 혼나기 전에 저거 숙일까? 저기자.
저, 저기요, 안녕히 계세요.
뭐 십만 원 깎이는 거야. 구십만 원이면 됐어. 응? 뭐야, 왜 아무것도 안 나와? 너도 안 나오니?
아?
사장님이 옛날한테 뭐 먹인 거야? 하나도 안 나와서 딱 치킨이 나왔었던 거지? 계란이라도 성공해보자. 아니면 안 혼날 거야. 아니면 닭이 그 외로워서 죽었다 가면 돼. 자, 이제 핫! 안 나왔네. 어?
에.
손님 오셨다. 음, 애기가 동물원인가?
트트?
안녕하세요.
트트? 트트?
네네네네. 한 마리요?
트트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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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트?
아이고.
트트? 트트?
투투투투투투투투 <laughs>
대체 나 사실 사람 말 가능한데 이 녀석 뭐 하는 거지 대체?
도대체 넌 대머리다. <laughs> 네. 어, 사천 원 더 주셨어요.
뭔 소리 대?
역시 난 착하니까 일려드려야지.
일러드린다고
<laughs>
돌려드린다고 아니야. 돼?
자, 일단 그리고 어, 어 잘못했다. 그리고
돼?
자, 이젠 아, 그래. 받으세요. 여기요. 뜨겁습니다.
돼?
당신의 음? 당신의 온몸이 타서 털이 사라질 수 있어요.
돼? 그게 뭔 헛소리 돼?
이거 어떻게 될까?
테테테테테테.
진짜 안 보이는군. 아, 진짜 언제 끼, 아니, 언제 끝나, 이 알바, 진짜. 나 이거 알바 끝나기만 해봐. 여기에 불 지르고 올 거야. 아, 진짜. 아이고. 다음에는 주부님이랑 시켜볼까? 에휴, 이 알바 겁나 힘들어. 집에,
안녕, 난 아프로디테야.
아이고, 괴물이 왔네. 화장 다 지어져서. 괴물이야, 사라져라.
이런 개똥 같은 캐릭터들만 나와가지고 지금 이 목소리 내주고 계신 주원님한테 박수!
우.
이 자식아, 그래 다음에 네가 이렇게 목소리 내보던가.
그래. <laughs> 그래, 이 녀석아.
씨, 이 자식이 진짜 이상한 놈이네.
아이고, 아이, 아이고.
한 마리 내놔.
현타 왔네.
<laughs> 아이씨, 그렇게 빨리 현타 다녀서 지금 주원이
어, 진짜. 저기 남자 손님이었어, 진짜. 아이고.
설정상으로는 여자지만 성우는 남자인.
뭔 소리야, 진짜. 그거잖아.
저기 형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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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,
십오만 원 벌었군.
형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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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 어디 가셨지, 형님?
아니, 십, 십육만 원 벌었군.
형님, 저 아까 거의 초반에 왔던 놈이에요, 형님.
너 얼마나 멀리 있는 줄 알고 하는 거야, 진짜. 진짜 이상한 놈의 목소리 듣네.
형님, 빨리 나와봐요, 형님.
됐다. 이제 이거 듣고, 너, 너 몇 살이야?
저요. 제가 지금 열 살?
음, 나.
예.
왜 이렇게 어린애가 온 거야? 진짜 겁나 진상이었네.
아, 형님, 근데요, 아까 지나가다가 한 유튜버처럼 생긴 놈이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팼어요.
<laughs> 잘했네. 그 이상한 여자애 못 봤어?
아, 지나가길래 팼어요.
소는 구워 먹었어?
어떻게 알았어요?
<laughs> 한우 맛있겠다. 근데 너 어딨냐?
아, 저요? 지금 제가 백 미터 이내에 있을 거예요.
아니, 걸어서 왔군. 자, 이제 이걸 끼고서,
어, 아, 그냥 제 마을로 제가 그거 두고 다시 여기 오려고 했는데, 아니, 손님처럼 보이는 애들이 다섯, 열 명 정도가 지나가는 거예요. 그래서 다 패고 왔죠.
음.
아, 이거 하나 들어봐요.
아, 잠시만. 자, 이제 여기다가, 무슨, 아, 이게 아니고. 빨리 집어야지, 일단 잠시. 자.
형님 뭐예요? 빨리 와요.
응냐!
저희 뒤에.
<laughs> 유자 응냐. 아니다, 이건 너무 그러니까,
에, 형님, 음,
여기다가, 이, 이, 호, 파. 써야지.
뭐 아이스크림이에요?
맞았어. 정답이야.
형님, 우리, 우리 여기 잠깐 온천 비슷한 여기서 잠깐 좀 놀다가 저기 옆쪽 동네 패러 가죠.
되는 것보다 폭발시켜야지.
좋아요. 저기 근데 다음 콘텐츠는 도우미의 동네 파괴 작전인가요?
근데 이미 우리 사고를 쳐갖고 너랑 나랑 감옥에 갈 것 같아.
그냥 감옥 대탈출로 가죠. 근데 보나마나 전 지금까지 아이씨, 전 사실 그 열 살 아니라 이십 살이어가지고 촉법이 끝났거든요. 지금까지 팬 사람이 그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, 스물다섯, 스물여섯, 스물일곱, 스물여덟, 스물아홉, 서른!
아무튼,
서른 명이나 깨끗하게 시켰는데 괜찮은 거예요, 이거?
음, 나는 내가 아는 주원님의 집을 백 번 폭발시켰어.
그 우리 사용 아니에요?
하하하.
그러면 음. 이제 다음엔 좀 더 재밌는 콘텐츠로 와, 오겠어요.
아이고, 그건 그렇고 너 엉덩이에서 불난다.
네, 이제 가죠. 그럼 모두 안녕!